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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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ol here? Wow. Wow. 안녕하세요, 영티켓입니다. 저는 지금 다낭에 와 있습니다.
아, 귀여워.
와, 맛있다. 두 개 하면 조금 더 싸요?
아, 이따가 합쳐서 조금 더.
영티켓 월드. 야, 근데 손 물리면 어떡해?
우와.
어?
맛있어서 기분이 좋아.
아, 한 입 다 넣으면 머리 아니, 머리 깨지는 거 아니야?
다 가져가 먹어.
얘가 이 향을 느끼고 싶어서.
뭔가 같아.
막 튀어나가는 건 아니겠지? 자나? <laughs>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제가 머문 숙소인데요. 1박에 9,000원인 숙소입니다. 9,000원에 머물 수 있는 숙소인데 풀장까지 있고, 아, 진짜 다낭 물가 미치지 않았나요? 제가 9,000원에 머물 수 있는 이유는 도미토리입니다. 4인실이고 혼숙입니다. 제가 2층인데 밑에 옆에 아래 다 여성분이더라고요. 지금 배고파갖고 밖에 나가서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거고 풀장은 저녁에 좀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아는 친구가 갑자기 연락이 와서 한 이틀 정도만 스케줄이 겹쳐요. 그래서 내일은 호이안 갈 건데 호이안도 같이 가고 오늘도 맛있는 맛집 탐방을 같이 다 할 겁니다. 씀모이? Wait for my friend.
Yes.
Yeah. 어떻게 너가 훨씬 가까운데 나 한 여기서 한 5분 기다린 것 같은데?
그치? 고맙단다.
그 안에서 먹을 거지?
어, 밖에서 먹어도 돼.
더울 것 같은데? Can I sit inside?
Yes. 우리 여기서 반새우였나?
아니야, 여기 넴루이랑 미꽝 두 개는 시키고 넴루이?
Nem nướng, yeah.
아, 넴루이 this one and 미꽝 this one. 음료.
아, 나 수박, 수박.
Watermelon. Thank you. 지금 엄청 갈증이 있거든?
응. 아, 또 먹을 거야?
근데 코코넛 주스 완전 시원하게 먹으려고 참고 있어.
근데 미지근하게 나올 수도 있잖아.
에이, 설마. 근데 나온다. Watermelon? 응. 진짜 코코넛을 담아. Thank you. Thank you. 미꽝.
우와.
Thank you.
So for this one, I will roll it for you, sir.
미니 월남쌈이다.
너 약간 월남쌈 같은 거 먹고 싶어 하지 않았어?
어, 나 그래서 지금 조금 괜찮은 것 같아.
Yeah. You can dip the peanut sauce or chili sauce. Yeah.
아, 소스에 찍어 먹으래.
아니야, 너 먼저 해.
아니야. 아, thank you. 먹어보자.
코코넛 안 먹어?
어?
코코넛 안 먹어?
코코넛, 코코넛.
잘 먹겠습니다.
야, 진짜 시원한데?
아, 그래? 내 거 왜 미지근하냐?
먹어보자.
아, 귀여워. 까만.
Yeah, you're welcome.
너무 야무지게 싸주셨어.
<laughs>
맛있어.
맛돌이야?
응. 이것도 먹어봐, 맛있어.
팟타이 같은 거 아니지, 그거.
아니야. 이거 두 개가 다낭의 그거 전통? 그 약간 다낭 음식이래.
찐이야? 아, 아침부터 야채 먹으니까 좋다.
아, 진짜 힘드셨을 텐데, 그치?
매번 하는 거잖아, 매번이. 너 머릿속으로 환전 잘해?
그 10만 동이 5,000원이라 생각하면 돼. 5,000 얼마야? 5,400원 정도?
한국에서 절대 못 먹는 가격이다.
이런 향들이 진짜 너무 딱 또렷해서 좋아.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이런 데가 이런 향채들이 싱싱하고 이런 이유가 햇빛이 계속 있잖아요. 얘네들은 햇빛을 많이 받아서 향이 더 풍부하고 더 진하고 막 그런 거야.
응.
아, 잘 먹었다.
아, 왜?
<laughs> 가자, 이제 콩카페로.
우리가 다낭에 있는 곳에서 제일 시원한 곳일 거야.
콩카페는 다 에어컨이 있잖아. 아, 뭐 먹지?
난 골랐는데.
코코넛 연유 라떼는 해야 돼. 너 뭐 골랐어?
나 코코넛 카카오 스무디.
아, 진짜
<laughs> 그치?
맛있겠다. 근데 스무디. 아, 무슨 사이즈라 해야지?
This 해보면 안 돼? 한 this 이렇게?
그냥 그래? 네, this one.
네. 까만.
이거 먹고 한시장 가서 시장에서 뭔가 약간 베트남의 느낌이 있다고 하면 거기서 그냥 사진을 찍자.
우와.
네, 스무디? Here, 스무디.
내가 아는 콩카페 맛.
진짜?
응, 먹어도 돼.
역시 베트남 커피가 다르긴 달라. 와, 맛있다. 콩카페 한국에도 많잖아.
우리 집 앞에도 있어.
근데 이 맛 안 나.
어.
먹어도 이 맛 안 나더라.
한국 배치 맛나.
맞아. 여기 에어컨 나오니까 춥다. 이제 한시장 가자.
그래, 미니 깻잎.
가자. 여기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쏘리. 나 슬리퍼 사야 되는데.
사러 가자.
너무 귀엽다.
너 마그넷 뭐야?
나 뭐야. 마그넷을 어디서 사야 되지?
나,
야시장 가서 사야 돼. 근데 한시장에 제일 싸대.
아, 그래?
야, 망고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냐?
응.
근데 우리 먹으면 안 돼.
왜?
우리 밥 먹어야 되니까.
아,
<laughs> 더 맛있는 거. 아, 2층에 뭐 없나? 저기 2층 저기 가는 데 아니야?
가자.
여기 올라가는 데 맞아?
어.
뭐야? 뭐 깜짝아. 아, 창고네.
바로 그냥 쏙 들어가네.
스타벅스네.
어디?
굿즈야.
와.
와, 크록스 신발이 엄청 많네.
지비츠나 사야겠다.
어?
지비츠.
지비츠가 뭐야? 아,
그 보통 크록스 18만 동인가 봐.
18만 동? 9,000원? 8,000원? 9,000원? 슬리퍼를 사긴 사야 되는데. 그래야 미케비치 걸어 다닐 때. 와. <laughs>
진짜 짭티나, 그치?
된장이에요. 너무 티난다. 운동화.
레전드다.
옛날 동대문 느낌이야. 길막 일단 들어가 여기. 크록스 사러 왔어요. 남자 거 어딨어요? 이거가 이건가?
너,
얼마야 근데? 17만 동? 17만 동이면은 거의 비슷한 거지.
어.
아까 15만 동.
쪼리가 더 나을 수도 있어.
쪼리가 내가 발이 아프더라고.
신어봐도 돼요?
네, 생각하세요.
뭐가 귀엽지?
애기 사이즈 다 있어요.
어때?
어? 귀여운데?
하나 작은 거?
어. 여기서 내 거 섞이면 못 찾아. 나 이거 할까? 나 이거 해야지.
핑크해.
나 이거 할래.
그거 괜찮다.
<laughs> 나 번호.
근데 갑자기 왜 너가 사냐?
우리 두 개 하니까 깎아달라고 해보자.
그래, 그냥 이거 할까 그러면?
아, 내가 이게 있거든, 집에.
아, 진짜?
그래서 나는 이걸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걸로 해야겠다 그럼. 이거 270 있어요? 270?
220.
두 개 하면 조금 더 싸요?
이따가 합쳐서 조금 더 깎아줄게요.
아, 역시 역시. 아우, 뭐야, 우와. 위에 계셔. 야, 여기 좀 무서워. 떨어지면 어떡해?
너가 키 커서 무서워.
오씨.
너 넘어가나.
나 무서워. 여기 안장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나 지금 봤는데 너무 무서운데? 아, thank you. 안 돼, 내 신발. 완전 편한데?
그래? 찰떡이야?
괜찮은데? 픽. 다른 옷, 바지 뭐야?
야, 청바지.
분홍색은 아까 분홍색 깔맞춤이라서 괜찮았던 거긴 해. 그건 나쁘진 않은데 평소에도 신을 거면은 이게 더 낫기도 해.
이거? 나 고민 조금만 할래.
그래. 근데 나 저기에는 못 기다리겠어. 여기 있을래.
그래.
떨어질 것 같아. 여기서도 진짜 많이 깎는다.
아, <laughs> 이 와중에
<laughs> 아, 진짜 싼 건데. 많이 깎는다 사람들.
아,
근데 솔직히 내 의사 필요 없지. 다 답동너지.
나도 <clears throat> 그래, 나도 진짜 못 고르고 있어.
너가 원해야 되는 거야. 아우!
어디야? 잉아, 나.
우린 너무 깎지 말자. 여기 진짜 다 깎느라고 아주.
이거 같아. 나 저거 똑같은 걸로 끼고 싶은데?
야, 이런 거는 통과제리.
아, 싫어.
아, 머리야.
나 저거 똑같.
빨리 해. 너 알아서 해.
확인.
아. 아.
깎아줄게요.
오케이.
네. 이거, 우와.
콜 거래.
350? 까만, 까만.
네, cảm ơn.
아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 일단 여기를 벗어나자. 그래도 신발 하나에 15만 동으로 해주네. 그거 15만 동이 제일 너가 아까 얘기했잖아.
좋은 거야? 맞네.
15만 동이 제일 그거라고. 일단 나가자. 와, 그래 샀다. 이제 미케비치 갈 거니까 너는 너 숙소 가서 이거 갈아 신고 오고, 나도 숙소에 가서 갈아 신고 와서 다시 만납시다.
숙소에서 시간 보낼 거야?
그냥 아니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그러면 그냥 너 숙소 갔다 바로 나가. 나 숙소 안 들려도 돼.
그래? 그러면 내 숙소만 가서 신발을 일단 갈아 신고 오자.
여기 너 숙소 가까워? 선크림 바른다, 바른다. 헤어질래, 헤어질래. 우리 이제 햄국물 나올걸, 땀나면?
<laughs>
그랩 불러주시나요?
그래 타야 돼.
자연! 쪼조. 수박이 박수. 나는 그 안전성이 무서워가지고.
그치. Thank you. Have a good one.
덥다네요. 나 여기서 사진 찍고 싶어. 이따가 찍어주라.
와, 근데 여기는 이게 엄청 길다. 여기 뭐라 해야 되지? 깊숙이 들어가야 되네, 완전.
나 그럼 화감노라 말해요.
야, 여기 진짜 뭔가 다르다.
네.
강원도랑 달라. 아니, 너무 장난 아닌데? 나 좀,
몰랐어?
맨날 강원도만 가다가, 와, 이거를 다 담을 수가 없네?
담아봐.
<laughs> 티야?
응.
영티켓월. 야, 저거 봐!
아. 오, 저 배경으로 찍어. 야, 잡는 척 해봐. 풍선 마냥.
됐다.
와.
너 여기 개 있나봐.
야, 이거 뭐 있다. 제 100%다 이거.
그니까.
해보자. 야, 근데 물이 계속 들어가.
없어, 도망갔어, 이 정도면.
이 정도로 파서는 안 되나 봐.
이제 파?
어?
잡혔어.
야, 계속 파져.
우와!
야, 우리 근데 손 물리면 어떡해?
우와! 우와, 끝까지 들어가.
개면 어떡해?
야, 안 빠져. 아니, 불안데 안 빠져. 아니, 불안하다니까? 아, 액션이잖아.
아, 진짜?
어, 뭐야. 아, 나 수영복 가져올걸.
내가 그래서 수영 얘기했잖아.
아.
저런 바들이 이제 좀 이따가 우리가 와서 먹으면 되는 데네. 바. 이쪽은 진짜 막 노는 사람들이 많네.
그리고 여기 한국인 없어서 좋다.
야, 그래. 이거 한국인 왜 이렇게 없어 여기?
여기
와, 그냥 담배 냄새 진짜 계속 나네.
나갈래? 그러면?
아니, 그냥 담배를 진짜 다 그냥 펴도 되나 봐. 그게 좀 아쉽다. 난 너한테 정확하게 날라왔어.
진짜?
너 머리 뚫릴 뻔했어.
안 돼.
도전. 오오오. 우리 딱 그냥 시간 맞춰서 가보자. 그냥 미리 갈까?
아니, 맞춰서 가보자.
Waiting이네.
예약하길 잘했다.
Excuse me, I have a reservation. 0.
Yes, follow him.
망고 냄새. 와, 2층 올라가나 봐. Thank you. 진짜 돈 많이 버나 보다.
왜?
신식 엘리베이터를.
아, 그러게.
아,
야, 훨씬 나아.
와, 뭐야?
난 이거 먹고 싶어, 차라리.
청경채보다는 이 모닝 글로리가 훨씬 맛있어.
그래?
씁쓸한 맛이 있어. 맛조개랑 그러면 너 가리비구이? 이걸로?
응, 괜찮아?
Oyster야 이거.
그게 뭐야?
굴.
아, 안 먹어.
This one, this one. 맥주 일단 시키자.
아, 맥주 좋다. 맥주 먹고 싶어. 이거 봐.
나로 하나, 두 개, 조개 볶음,
응.
맛조개.
가리비 3kg.
Thank you.
일단 먹고 죽자네요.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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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rs.
티셔츠 자랑.
Thank you. 근데 우리 맛조개인데?
새우 껍질 새우, 껍질 새우.
네.
껍질 드냐?
네.
먹냐? 껍질 먹냐?
아, 저는 껍질 새우입니다.
껍질 새우래. 껍질 벗겨 먹어도 된다는 건가 봐.
아, 껍질.
네, 아빠.
아, 껍질 벗겨 먹으라는 거야. 껍질?
잠깐만요.
네, 네.
아, 네.
벗겨주냐는 것 같은데. 아, 손질을 다 해주시는구나.
월남쌈 아까처럼?
그런가 봐.
네, 맛있게 드세요.
What? Thank you.
감사합니다. 나도 먹었을 때 까로 쏘긴 했었어.
아, 진짜?
까만.
잠깐만. 먹어보자, 진짜.
일단 먼저 먹어.
왜?
<laughs> 아, 너무 부담해.
그렇게 피곤해?
좀?
커피를 더 먹어야겠네. 야, 맛있겠다.
야. <laughs> 맛있어서 기분이 좋아.
어? Wow. Delicious. Very delicious. 맛있어요. 섹시푸드 인정. <laughs>
<laughs>
Thank you.
와, thank you, 까만.
드셨어?
섹시 푸드. <laughs>
소스가 맛있다.
바지락 먹었다네요.
레몬그라스 향이 너무 좋아. 먹어봐, 진짜.
이 향 때문에 베트남에 왔다지요.
맞아. Rice 하나 시킬까? 볶음밥이나 뭐.
금방 괜찮을 것 같아.
This one.
15분 정도 기다려요.
아, 네.
괜찮아요?
<laughs> 한국어 유창하신.
주세요. 어휴.
아니, 아니.
<laughs>
해산물 볶음밥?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역시 난 태국보다는 베트남 음식.
난 태국.
태국 음식이 더 좋아?
근데 둘이 비슷한 것 같아.
난 똠양꿍보다는 반새우나 이런 게 더 먹는데.
나 지금 판단이 안 돼.
넌
1차원적 본능을 쓸 수 있는 체력밖에 안 남았어.
먹어보자.
너무 졸려요. 이제 집에 갑니다. 그래서 맛있어?
아니, 밥에 간이 하나도 안 됐어.
<laughs> 노섹시 푸드야?
근데 이게 원래 스타일이 이런 것 같아. 그래서 이걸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랑 먹어도 맛있어. 그대로. 오, 탄수화물 뭐 와서 처음 먹어본 쌀이야. 생각해보면 진짜로.
그냥 비벼 먹어봐.
아니, 나 비벼 먹었어. 이미 내 입에서 비비고 있어. 응? 아, 내 가리비는 버리면 어떡해?
다 먹은 거잖아.
가리비 아까 하나 있었잖아.
그래서 더 비싸게 팔아.
무시하는데?
잘 먹었다, 잘 먹었다. 가자.
세상. 이제 찐 베트남. 나 이제 실감남. 베트남 온 거. 아, 맛있다.
아저씨냐고.
우리 걸어가?
야, 51만 동이면 얼마야?
0 빼고 나누기가 25,000 얼마 아니야? 28,000원 맞잖아.
야, 진짜 싸게 먹었다.
레전드.
근데 해산물을 이렇게 싸게 먹은 건 진짜 싸게 먹은 거긴 하네. 우리 맥주도 4개나 먹었는데.
메리트라모. 아, 맛있어.
바다? 바다 보러? 밤바다?
우리 그 바다 보는 게 이게 끝이지, 어차피.
끝이지.
그럼 한 바퀴 돌아주자, 또.
오케이, 오케이.
너는 맥주를 먹어.
바다로 갑시다.
나는 아이스크림 먹을게. 그거 알아?
생각하는 사람.
갑자기?
사진 촬영 왜 해?
<laughs> 아, 밤바다 좋네. 밤바다 차려나? 와, 차가워! 아, 너 양말 신었어? 와, 차갑네? 이렇게 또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와, 과일 냄새가 엄청나네. 배부른데 쌀국수 하나 때리고 싶다.
어, 나도 좋아.
그치?
때리자. 하나에다 딴 거 땡겨.
야, 근데 전골도 있는데? 한 바퀴 돌아보고.
그래. 귀도 쫙 달라붙는 있잖아.
너 나 잘 따라다녀. 너 여기서 길 잃어버리면 아이대.
내가 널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너가 나를 따라다녀야.
그랩도 안 되잖아. 너 돈도 없고 그립도 없잖아. <laughs> 이런 거 하나 사야 되는데. 너 가방도 한번 봐봐.
보고 있어.
나루토다 나루토. 여기도 여전히 한국 사람들이 많구나.
Very 오로베시세요. 베스트 베스트.
아,
슛?
Mix mix 두 개 mix.
믹스? 두 개? 두 개?
아,
아, 한 개만.
한 개.
많이 주세요.
아?
많이.
많이 많이.
응.
오케이.
<laughs>
마마. 맛있다, 너. 근데 숟가락이 너무 대가리가 없어. 안 퍼.
그냥 한 입 깨물어 먹어도 돼?
응. 거지, 지금. 이거 너 한 정기 너가 다 먹어.
우리 편의점에서 파는 아이스크림보다는 훨씬 맛있긴 하네.
응.
야, 이거 한 입 다 넣으면 머리 깨지는 거 아니야?
다 가져가 먹어. 나 지금 혀 <laughs> 얼얼해.
너 머리 안 아프냐? <laughs> 마비 왔어?
수 있단다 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어.
아.
언니, 오빠 랍스타 먹어?
랍스타 비싸. 와.
안녕하세요. 랍스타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기 40만 원 두 마리 럽다 볼까?
두 마리 40만 동.
40만 원 언니. 네, 잠깐만. 서비스 뭐 이거. 서비스 가리비, 마주게, morning glory and 새우 세 가지.
안녕하세요. 언니 랍스타 먹을래요?
아, 맛있겠다.
서비스 가리비 우 배추게.
아, 어?
근데 메뉴가 다 똑같아.
어,
How much? 똑같네.
아, 똑같아.
132. Discount?
Discount?
Two people.
아, 260에서 깎인 거다.
Okay.
Yeah. You want food?
Yeah, put 30 minutes.
Yeah, only food.
어. 야, 주변 잘 살펴. 아까 그 완전 왕 바퀴벌레 있는지 없는지.
나 그래서 지금 여기 굳어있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거 마시기?
어, 나 진짜,
이미 손에서 강인함이 느껴지셔.
아, 진짜? 너 발 간지럼타?
아니. 소세지 얼마야? 소세지 how much?
20,000.
이자카야 엄마. 안은 차가워.
고급 소세지 맛이긴 해. 근데 하나만 사서 귀찮아서 대충 데펴서 먹어. 맹고? 한국에서 먹는 망고는 망고가 아니야. 진짜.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찍어서 드세요. 닭고기 쌀국수도 있다. 아, this one. 그리고 this one. Beer, this one. 응.
좋아했는데.
나도 참편이네. Thank you. 고기가 special이니까 많네, 종류가.
이 향 때문에 베트남에 온 거거든.
내가 이 향을 느끼고 싶어서.
온 거거든.
응.
고수 먹으러 온. 한국이야? 밥 먹어? <laughs> 숭늉 먹어, 숭늉?
잘 먹었다. 오늘 네 끼째.
야, 이거 남산타워네.
그러네, 다 그거네. 자물쇠네.
고양이?
저 식당인가 봐. 어떻게 해서든 돈 벌려면 진짜 돈 버는 방법은 있는 것 같아.
어.
그렇지. 이렇게 튀어나가는 건 아니겠지? 자나? <laughs> 아, 내가 점프할까봐. 내가 겁이 많은 게 아니고 상상력이 풍부해서 그래.
근데 오늘 옷 티난다.
지금 저희는 다리를 <laughs> 건너고 있는데 그게 없어요. 뭐라지? 안전바? 무서워.
그치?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